금일 오늘 코로나19 일상회복지원회 제2차 회의를 개최를 하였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1차 회의 이후 개최된 분과위원회 과제에 대해서도 같이 논의를 하였습니다. 11월부터 적용될 단계적 일상회복에 대해서 과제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논의가 있었습니다. 먼저 방역의료분과에서는 단계적 일상회복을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 개편 방안에 대해서 보고를 하였습니다. 거리두기 개편은 예방접종률을 중심으로 의료체계 여력과 중증 환자, 사망자 비율, 그리고 확진자 수 등 방역상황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단계적으로 완화할 것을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마스크 쓰기 등 기본 방역수칙은 유지하기로 하였습니다. 주간 위중증 환자 및 사망자 급증 등 위기 상황에 대비해서 별도의 비상계획도 함께 마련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11월 초 첫 번째 개편에서는 우선적으로 식당, 카페 등 생업시설에 대한 운영시간 제한 해제를 검토합니다. 한편 유흥시설 등 일부 고위험시설은 감염 차단을 위해 접종 증명 음성 확인제를 한시적으로 도입하는 방안도 제시를 하였습니다. 특히 방역의료분과에 논의한 방역의료대행 또 거리두기 개편 방안에 대해서도 오늘 25일에 대국민 공청회를 개최하여 국민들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27일에는 제3차 일상회복지원회를 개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오늘 제안된 과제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종합적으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29일 코로나19 일상회복 이행 계획을 마련해 중대본에서 발표를 하고 대국민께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모든 분야 각계각층 협력을 기반으로 단계적 일상회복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수록 치밀하게 준비하겠습니다.